안녕하세요. 교육컨설팅 가이던스입니다. 오늘은 이 사회복지사라는 자격증 관련해서 많은 분들께 궁금해하셨던 부분들과 질문들을 직접 현직에 다녀오신 분께 질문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기 이전에 최대한 현실적인 답변을 달라고 미리 말씀을 드려놓은 상태인데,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일단 뭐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쪽 보고 얘기하면 되죠?
아, 네, 여기 이쪽 보고 얘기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4년제를 졸업하고 사회복지사 1급을 취득한 다음에 장애인 분야에서 사회복지사로 활동했었던 전직 사회복지사입니다.
아, 그러면 선생님은 이제 4년제 대학교를 졸업을 하시고 사회복지사 1급을 취득한 다음에 장애인 분야 쪽에서 일을 하셨던 거예요?
네. 그쵸. 사회복지사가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네네.
그냥 단순히 사람을 도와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프로그램을 구상하고 기획하고 그 프로그램을 하기 위해서 뭐 강사를 섭외한다든지 이런 되게 다양한 일을 해요.
아, 그러시구나.
저는 그 중에서도 뭐 프로그램 기획하고 실제로 실행하는 이런 일을 했어요.
아, 그럼 장애인 분야 쪽에서도 이제 그런 업무를 보셨던 거예요?
네네.
그럼 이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부분 중에 가장 첫 번째가 이제 자격증 관련 질문이에요.
음.
먼저 사회복지사한테 있어서 이 운전면허증, 이건 정말 꼭 필요한 겁니까? 이건 정말 저도 많이 들었던 질문이에요.
보통 운전면허는 사실 따놓으면 옛날엔 좋다고 했지만 요즘은 사실 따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사회복지사가 은근히 운전을 할 기회가 엄청 많아요. 센터에 있으신 분들은 뭐 이용인 분들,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태워다 줘야 되기도 하고 태워서 와야 되기도 해요. 보통은 보호자가 태워서 오긴 하는데 이 또 부서마다 또 달라요. 왜냐면은 뭐 재무 회계하는 분들은 그 사회복지사에서 지정된 은행이 있거든요.
네. 네.
그 은행들이 대부분 가까이 있지가 않아요.
아, 또 이제 업무 볼 때도 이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여기서 면허적인 부분을 좀 가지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쵸, 그쵸. 맞아요.
그럼 그게 이제 남자랑 여자의 차이점도 있을까요? 운전면허에 있어서?
보통 이제 여자분들은 그냥 이종 보통이나 아니면 뭐 자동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뭐 요즘 작은 차 그 안에 한 4명, 3명, 3명, 4명 탈 수 있잖아요.
네. 그쵸.
그렇게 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있고 그거는 뭐 사실 운전만 할 수 있으면 돼요. 사실 뭐 진짜
아, 그럼 운전만 할 수 있으면 면허증은 필요가 없다.
<laughs> 면허가 있어야죠.
아, 아무튼 뭐 이 질문 같은 경우는 이제 면허증이 있으면 확실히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자격증 관련해서 이 컴퓨터 관련 자격증을 꼭 취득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컴퓨터 업무를 보는 부서가 있고요.
네.
그렇지 않고 진짜 이용자분들 같이 진짜 대면만 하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막 컴퓨터 전문적으로 막 열심히 막 전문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 문서 작업만 그쵸 복붙만 할 수 있어도 사실은 반은 먹고 들어가요.
아, 복붙 이런, 아, 그쵸. 음,
왜냐하면 처음에 이제 이력서를 쓸 때 자격증 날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거기 너무 텅 비어 있으면 좀 허전하니까 거기에 쓰기 위해서 뭐 컴퓨터 활용 혹은 뭐 워드 프로세서, 뭐 ITQ 이런 거를 뭐 써놓으면 좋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아무 필요 없다고는 얘기 못 하겠지만 그래도 자기가 어느 정도 컴퓨터를 활용할 수 있을 정도면은 크게 무리는 없어요.
네. 네. 네네. 말씀하시는 거 토대로 정리를 해보자면 컴퓨터는 어느 정도 사용할 줄만 안다면 굳이 자격증을 취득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맞을까요?
그럼요. 요즘은 젊은 학생분들은 사실 컴퓨터를 기본적으로 해요.
그쵸. 저 같은 경우만 해도.
왜냐면은 계속해서 게임도 할 거고, 뭐 문서도 뭐 이렇게 레포트라든지 다 할 수 알기 때문에 뭐 자기가 뭐 자격증이 있다 없다 해서 취업이 뭐 떨어지고 합격하고 이런 차이는 크게 없어요.
네. 취업하는 분야에 따라서 내가 자격증을 준비를 하고 이런 사회복지사라는 자격증 기본적인 틀은 갖춰져 있지만 이제 추가적인 자격증 취득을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뭐 운전면허증이라든지 이런 컴퓨터 관련된 뭐 엑셀이나 ITQ 같은 이런 자격증들, 그런 자격증을 이제 취득을 하면 당연히 도움은 되겠지만 취업적인 부분이 아예 불가능한 것은 절대 아니다.
음, 음.
이제 환경적인 부분들이 좀 많이 달라지니까 자격증은 본인이 취업하고자 하는 분야에 맞게끔 취득을 하시는 게 가장 올바른 방법일 듯 합니다. 다음에는 이제 민간 자격증 관련한 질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네.
혹시 민간 자격증 혹시 어느 정도 알고 계신가요? 어떤 건지 혹시 알고 계세요?
당연하죠. 민간 자격증 하면 정리를 하다 보면 어떤 분은 막 되게 서류가 되게 많아요. 보면은 사회복지사 2급이 가장 먼저 있고 그 뒤에 막 치매 치료사, 뭐 아동 심리 치료사, 뭐 놀이 치료사 되게 네, 되게 많아요.
네. 아, 그럼 뭐 놀이지도사 같은 이런 자격증들이요? 네.
그 자격증이 필요한 부서가 있을 거예요. 특히 장애인 같은 경우는 그게 옛날에는 민간 자격증이었어요.
네.
근데 업무를 보다 보면 실제로 청각 장애인 분들도 오시고 시각 장애인 분들도 오시면 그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 바로 점자라든지 수화통역사 이런 게 되겠죠.
네. 그쵸. 이런 자격증들을 준비하는 것도 준비를 하는 건데, 사실 민간 자격증이라는 게 사실 돈만 내면 발급이 된다라는 말들이 정말 많잖아요.
음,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이런 자격증을 따도 정말 취업적인 부분에서 개선을 받는지에 대한 정말 이런 부분을 의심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정말 이런 부분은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 사회복지사 2급이라는 이 자격증, 이 큰 틀은 정말 무조건 취득을 해주셔야 되고, 부가적으로 이런 민간 자격증들을 취득을 할 수는 있어요. 할 수는 있는데 내가 취업하는 부서, 이 분야에 맞게끔 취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격증, 민간 자격증이 없으셔도 취업적인 부분에서 엄청 크게 차이가 나거나 그런 부분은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다음 질문은 이제 정말 90% 이상의 분들이 질문을 하셨던 이런 질문인데, 바로 이 사회복지사 2급, 이 2급 자격증으로 취업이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음. 취업이 된다, 안 된다기보다는 취업은 돼요, 사실은. 2급이라는 게 그리 쉬운 자격증도 아니고, 요즘이야 뭐 쉽게 딴다 하지만 어려운 자격증이에요.
네. 네.
과정이 실습도 해야 되고 이론 수업도 받아야 되고 들어야 되고 과제도 해야 되고 막 하잖아요.
그쵸.
쉬운 자격증이 아니기 때문에 2급을 따면은 사실 취업은 돼요. 하지만 어렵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최근에 2급을 따고 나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고 이 대학생들은 대학교를 다니면서 취업에 대한 활동을 준비를 미리 해요. 대학교를 다니면서 교수님이라든지 아니면 실습 현장에서 그런 취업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배우고 공부하고 습득하고 나와서 바로 취업을 하는 거거든요.
네.
온라인 수업으로 듣는 분들은 사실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쵸. 그럴 기회가 없죠.
없죠. 거의 다 뭐 이 과정에 대한 설명만 하지 대부분 뭐 취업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지 전혀 그런 정보가 없어요.
네.
그렇다 보니까 자격증만 딱 따고 나와가지고 취업 준비를 따로 하는 거죠. 기간은 더 늘어나고 늘어난 기간만큼 스스로가 지치죠. 이런 분들은 준비를 하다가 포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취업 준비를 하다가요.
그렇죠.
그래서 요새는 사실 사회복지사 100만 시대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말 그대로 사회복지사 2급을 취득하신 분들이 100만 명이 넘어가는 추세라고 해요. 근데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취업적인 부분이 아예 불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뭐 일반적인 다른 뭐 사무직이라든지 운전직이라든지 이런 분야 쪽을 가셔도 내가 원하는 분야 쪽으로 취업하기는 정말 힘들어요. 이 사회복지사 2급만으로 취업이 가능하다라는 말을 들으면 저희는 가능은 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본인도 이제 어느 정도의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 건 맞고, 그리고 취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내 스펙이 좀 크게 좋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략적으로 취업적인 부분을 개선을 시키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요. 되게 복지관이라는 이런 곳은 대학생들도 어려워요.
네.
하지만 자기 스펙에 맞게 혹은 자기가 원하는 곳의 최종 목적지를 복지관으로 두거나 아니면 뭐 NGO 기관들 자기가 가고 싶은 곳이 있겠죠.
네네.
그런 곳을 최종 목적으로 두고 천천히 올라가는 게 중요해요. 당장 그쪽에 들어가면 좋지만 당장 거기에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사실은 크게 많이 없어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조금씩 경력을 채워서 나아가는 게 더 좋다는 거죠.
그렇죠. 특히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신 분들이라면 이 목표적인 부분을 설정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자격증을 따서 이걸 뭐 벽에 걸어둘 게 아니라면 내가 이제 이 자격증을 활용을 해서 취업을 하던지 뭐 사업적인 부분을 하던지 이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해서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그런 정보들 없이 그냥 자격증만 취득을 하게 되면 그냥 종이 쪼가리랑은 다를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고 이 사회복지사라는 자격증을 시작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궁금하신 점은 상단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궁금한 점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교육컨설팅 가이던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